안녕하십니까. 여의도 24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민 교수가 쓴 칼럼을 바탕으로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민 교수가 조선일보에 쓴 칼럼입니다. 제목은 5.18이 전 국민의 기념일이 되려면 이렇습니다. 부제는 보수만 때리는 5.18 단체 이중잣대 버려야 한다 이겁니다. 이거를 쓴 그 계기는 제가 이 제목만 봐도 얼추 짐작을 했습니다. 왜냐? 저도 그걸 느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기사로 보셨을 거고 영상으로도 접하셨을 거고 소위 뭐 짤이라고 해서 유튜브에서는 쇼츠라고 그러는데 그 10초, 15초짜리 그런 영상으로도 아마 그 보셨을 겁니다. 이재명의 군산 발언입니다. 여러분들 그젠가 엊그젠가 이재명이가 전북 군산에 갔습니다. 전북 군산에 가서 광주에서 온 사람들 잘 들어 이거 했지 않습니까? 이 발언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마 서민 교수도 이걸 보고 쓴 것 같습니다. 저도 그때 그 발언을 기사로 보기 전에 먼저 영상으로 접했습니다. 영상으로 접하고 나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 가지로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 5.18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을 조금이라도 잘못했다가는 정말 큰일 나지 않습니까? 아니, 정당의 공천을 받았고 또 그 심사 결과 문제가 없다고 했는데 결국에는 공천이 취소가 되는 그런 사태까지 맞이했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5.18에 대해서 건드는 순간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5.18에 무슨 북한군이 개입을 했네 안 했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5.18에 대한 어떤 진상을 갖다가 규명을 해야 된다. 이런 취지는 누구나 다 공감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에 일각에서 이런 주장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조사를 해봐야 된다. 이게 5.18을 폄훼하는 겁니까? 이게 5.18의 의미를 퇴색시키는 겁니까? 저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극력 반발하지 않습니까? 어디 감히 5.18에다가 그런 망발을 해야 되느냐 이런 식으로 비판을 하지 않습니까? 반발 들고 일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그리고 보수 정당의 인사들이 5.18에 대해서 조금만 뭐 이렇게 언급하거나 기존의 5.18 단체들이 주장하는 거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견을 제시한 순간에는 저 수구 살인마 집단, 전두환의 후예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재명은 전라도에서 그 광주가 그렇게 떠받드는 5.18을 갖다가 하필이면 이 황상무 회칼 테러 발언을 비하, 조롱한다는 취지로 5.18을 갖다가 꺼내들었습니다. 광주에서 온 사람들 잘 들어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좀 이상했던 건 뭐냐면 이 이재명이라는 사람의 평소 그 언행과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자기 자신을 얘기할 때 비천한 출신이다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과거에 그렇게 분명 얘기했습니다. 이건 제가 이재명이를 모욕하려고 하는 것도 조롱하려고 하는 의도가 전혀 아닙니다. 이재명이가 스스로 얘기하길 자기가 비천한 출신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그리고 이재명이는 그렇게도 모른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재명 옆에서 일하다가 아주 중요한 핵심 업무를 맡았던 사람들이 극단적 선택을 하거나 갑자기 돌연사하거나 이런 것들을 딱 이런 장면들이 겹쳐가면서 광주에서 온 사람들 잘 들어 이렇게 할 때 그 이재명이 상당히 소름 끼치게 느껴졌다 이렇게 아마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그런 장면들을 보면서 가장 소름 끼쳤던 건 뭐냐면 이재명의 이런 발언도 아니고 뭐였냐면 그 사람들의 웃음소리입니다. 이재명이가 뭐라고 했냐면 제가 한번 읊어드리겠습니다. 광주에서 온 사람들 잘 들어. 너네 옛날에 대검으로 M16으로 총 쏘고 죽이는 거 봤지? 너 몽둥이로 뒤통수에서 대가리 깨진 거 봤지? 조심해. 농담이야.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무슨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황당해서 제1야당의 대표가, 그것도 이 제1야당이라고 하는 곳에 그 텃밭이 바로 호남인데, 그 호남에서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가장 뭐랄까 정신적으로 이렇게 추앙하는 그런 사건이 바로 5.18이고, 그 5.18에 대해서 가장 민감하고 예민하게 반응하는 곳이 바로 또 그 호남인데, 그 호남에 가서 제1야당의 대표가 대통령 참모의 그런 발언을 갖다가, 원래 황상무 수석의 회칼 테러 발언은 그런 취지도 아닙니다만 그걸 갖다가 막 확대도 아닙니다. 왜곡 뒤틀어 가지고 하필 또 예로 든다는 게, 광주에서 온 사람들 잘 들어, 대가리 깨진 거 봤지? 죽이는 거 봤지? 이런 소리를 어떻게 제1야당 대표가 할 수 있는지 저는 이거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농담이야. 저 이거를 보고 광주는 뒤집어졌겠다, 광주 전남은 뒤집어졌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전 그거 보고도 깜짝 놀랐습니다. 왜? 이 서민 교수가 얘기한 것처럼 이 보수만 때리는 5.18 단체라는 이런 오해를 받지 않습니까? 5.18에 대한 그 사건에 대한 뭐 조롱, 비하 또는 이런 잘못된 비유 이런 것들로 인해서 5.18을 조롱하고 희화화하고, 응? 잘못된 예시를 들어서 5.18의 사건의 그 관련 당사자들 내지는 그 상처를 입은 사람들의 상처를 이렇게 후벼 파는 그런 언행들을 우리가 자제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5.18 단체가 그거를 앞장서야 되는데 보수 정당했다만 그거를 갖다 반발하고 이재명이가 한 거에 대해서는 지금까지도 조용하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아무리 군산이라고 하지만 여러분들 군산은 충남 서천 바로 밑에 있는 전북의 가장 위에 있는 곳입니다. 아무리 군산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그 사람들도 전라도 사람들 텐데, 전라도 사람들이 이재명이가 광주에서 온 사람 잘 들어 이렇게 할 때, 총 쏘고 죽인 거 대가리 깨진 거 봤지? 이러고 할 때 그 전라도 사람들, 아니 그 군산 사람들 아닐까? 아니, 군산 사람들 아니면 또는 그 주변에 익산, 김제, 부안 뭐 이런 쪽에서 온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웃습니다. 엄청 웃습니다. 여러분들 그 영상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에서 온 사람들 잘 들어. 너네 옛날에 대검으로 M16으로 총 쏘고 죽이는 거 봤지? 너 몽둥이로 뒤통수 때려서 대가리 깨진 거 봤지? 조심해. 아, 농담이야. 농담이야.
여러분들 잘 들으셨습니까? 잘 보셨습니까? 이 이재명이 분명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건 영상으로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나 국민의힘 인사들이 그 어떤 더불어민주당의 어떤 언행을 갖다가 비판하려고 할 때, 지적하려고 할 때 이런 소재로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예시로 들면서 약간의 희화화하고 조롱을 했다. 그렇다고 한다면 광주에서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5.18 단체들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아니면 전라도에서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아니면 전라도 사람들이 이렇게 웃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난리가 났을 겁니다. 정말로 지금 한동훈 위원장은 아마 물러나야 됐을 겁니다. 그 정도로 아마 그 지역에서 반발을 하고 더불어민주당은 아주 총공세를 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럼 다시 이재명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 지금 발생했습니까? 이재명이 지금 정치적 위기에 몰렸습니까? 아니면 광주 전남 전북에서 들고 일어났습니까? 5.18 단체가 지금 이재명을 비판하고 있습니까? 이재명 퇴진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한쪽에서는 5.18의 관련 의혹에 대해서 조사할 필요가 있다는 취지로 얘기했다는 이유만으로 공천을 받은 사람이 공천을 취소당했는데, 이쪽에서는 광주에서 온 사람들 잘 들어 이렇게 해도 문제가 없다 그겁니다. 왜 하필 그런 예를 들어서 이 5.18을 제일 최고의 성역으로 떠받드는 광주 전남의 그런 감정을 건드리느냐. 가장 예민하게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 소재를 왜 하필 자기의 어떤 정치 공세의 소재로 쓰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무런 비판도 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요거에 대해서 이제 서민 교수가 과거 윤석열 대통령의 전두환은 뭡니까? 쿠데타, 그 다음에 5.18 요거 빼놓고는 정치는 그래도 잘했다는 평이 있다 했더니 다 들고 일어났지 않습니까? 그 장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서민 교수가 또 여기서 쓴 건데 제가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예컨대 대선이 한창이던 2021년 10월 윤석열 당시 후보가 부산에 가서 전두환 씨가 군사 쿠데타와 5.18만 빼면 정치는 잘했다고 말하는 분이 많다고 한 적이 있다. 경제를 김재희 경제수석에게 맡긴 등 각 분야 최고수들을 중용했다는 의미였지만 이 말은 곧 엄청난 논란에 휩싸였다. 5.18 단체들이 광주와 호남 시민들의 명예를 실추시켰다. 여러분들, 전두환이 쿠데타 빼고 5.18 빼고 정치는 잘했다고 한 게 어떻게 광주와 전남의 호남 시민의 명예를 실추시킨 그 논리적 연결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 다음에 전두환을 어떻게 전두환이 5.18과 어떤 연관성이 있다고 주장한 것도 아니고, 전두환이 5.18에 대해서 어떤 책임이 없다고 주장한 것도 아니고, 전두환이 쿠데타와 5.18을 빼면 그래도 정치를 잘했다. 정치라는 게 뭡니까? 사실상 궁극적인 목표는 뭡니까? 부국강병입니다. 사회적 부의 재분배를 통한 부국강병입니다. 그럼 전두환한테 그걸 잘했습니까? 못했습니까? 잘했습니다. 지금 그 이후에 대통령 중에 전두환보다 잘한 사람이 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도 꽤 성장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해서 88 서울 올림픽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걸 갖다가 이렇게 객관적으로 사실관계를 평가하고 역사적 평가라는 게 무슨 집단 학살범을 무슨 비호한 거고 호남 시민들의 명예를 실추시킨 거 어떻게 이게 논리적으로 가능하냐 그겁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그런 난리가 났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재명이 뭐라 그랬냐, 집단 학살범도 집단 학살 빼면 좋은 사람이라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막 이랬습니다. 여러분들, 이재명이가 민족 반역자이자 전쟁 범죄자이자 동족 상잔을 일으킨 범죄, 아주 뭡니까? 우리 민족사에 있어서 가장 악질 중에 악질인 김일성이한테 우리 선대라고 했던 자가 바로 이재명입니다. 그 김일성의 아들 김정일이한테 우리 선대라고 했습니다. 그 김정일이가 죽인 우리나라 국민 수가 몇 명입니까 도대체? 북한 주민, 소위 말하는 고난의 행군식에 굶어 죽은 사람들이 얼마입니까? 그거 다 북한 주민들도 대한민국 국민이지 않습니까? 대체 몇 명입니까? 김정일이가 각종 테러를 자행하면서 죽인 우리나라 국민이 몇 명입니까? 김정일이가 핵을 개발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거기한테 우리 선대? 정작 정쟁 범죄자, 민족 반역자, 집단 학살범한테는 아무런 말도 못하면서 우리 선대라고 하면서 전두환 전 대통령한테는 집단 학살범이라고? 근거가 뭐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또 뭐라고 했냐? 조국 예를 또 들었습니다. 조국. 2년여가 지난 2024년 2월 14일 2심까지 징역 2년형을 선고받은 조국은 신당 창당을 선언하면서 5.18을 제대로 비하한다. 5.18 이후 40여 년이 흘렀지만 5.18 항쟁은 여전히 진행 중이구나라는 생각을 한다. 저와 제 가족 함께했던 주변 분들이 죽음 같은 수사 대상이 되면서 뒤늦게 그 고통과 분노를 피부로 몸으로 이해하게 됐다. 서민 교수는 이렇게 지적합니다. 서류 위조와 증거인멸, 감찰 무마 등을 저질러 수사받은 자가 가족을 민주주의를 위해서 나섰다가 희생당한 5.18 유족에 비유한 것. 5.18 단체 이보다 더 큰 모욕은 없을 듯하지만 정말 신기하게도 5.18 단체 중 어느 한 곳도 여기에 대해 항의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조국이 지금 광주, 전남, 전북 이쪽 호남 지역에서 인기를 얻고 있지 않습니까? 더불어민주당 대신에 비례정당 투표를 할 때 더불어민주연합은 지지율이 낮은데 조국당은 지금 지지율이 얼마입니까? 거의 뭐 35%, 40% 가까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조국이 호남에서 가장 숭상하는 5.18을 이렇게 모욕했지 않습니까? 어떻게 자기 가족들의 일과 5.18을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조국이 희생당했습니까? 여러분, 조국이 탄압받았습니까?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5.18 단체나 광주광역시나 강기정 시장이나 그 누구도 나선 일이 없다 그겁니다. 이건 대체 무슨 일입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아니, 5.18 단체, 광주광역시, 광주시민, 호남 사람들, 전라도 사람들 한번 봐봐라. 너네들이 항상 5.18에 대해서 이렇게 보수에서 5.18을 폄훼한다, 왜곡한다, 진상을 왜곡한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정작 5.18을 폄훼하고 5.18을 조롱하고 5.18을 모욕하는 세력들은 대체 누구냐? 이걸 갖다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서민 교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수는 왜 걸핏하면 5.18을 왜곡 폄훼하느냐고 하지만 위에서 본 것처럼 보수가 5.18에 적대적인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해당 단체들이 민주당과 좌파의 망언에는 침묵한 채 보수 인사들의 발언에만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기 때문이다. 심지어 보수 대통령의 5.18 기념식 참석마저 폄훼하기 일쑤다. 이렇습니다. 이것 말고도 5.18이 전 국민의 것이 되려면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다고 하면서 이제 5.18 유공자 문제도 언급을 했는데, 뭐 5.18 유공자 문제를 얘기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그걸 떠나서 왜 이렇게 아전인수격이고 왜 이렇게 소위 말하는 보수정당 또는 보수정당이라면 더불어민주당을 진보라고 해야 되니까 그냥 우파정당, 좌파정당에 적용하는 기준 자체가 왜 다르다는 오해를 자초합니까? 광주광역시 5.18 단체 전라도 사람들은 왜 이런 오해를 자초하고 있습니까? 광주에서 온 사람들 잘 들어. 왜 여기에는 조용히 입을 닫고 있습니까? 이낙연 씨가 한마디 했는데 이낙연 씨가 지금 정치적 비중도 별로 없고 지지율도 낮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별로 기사화 되지도 않고 이게 논란이 되지도 않았습니다. 왜 이래야 됩니까? 여러분들 한번 그냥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에 이 얘기했으면 어떻게 됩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M16으로 죽이고 이렇게 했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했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누가 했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근데 조국이 5.18 유족의 그런 슬픔을 마치 자기가 지금 겪고 있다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재명이가 이렇게를 해도 광주는 침묵하고 있다. 그러면 그 광주가 제대로 된 민주화의 성지라고 그렇게 자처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전라도 사람들이 5.18을 그렇게 최고의 가치로 충상할 자격이 있겠습니까? 이걸 묻고 싶다 그겁니다. 뭐 이거에 대해서 또 어떤 분들 만약에 이게 뭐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이나 아니면 저기 호남에 계신 분들이 보게 될 경우에는 상당히 비판적으로 반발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거의 호남 지역을 뺀 거의 대다수의 생각이다. 그거를 제가 고향이 전남인 이 관계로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의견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